네, 일단은 이제 지 이백, 예, 오늘 한번 이제 외관이랑 한번 디자인은 어떤지, 그리고 이제 카드키 등록하는 방법, 뭐 이제 그리고 이제 조금의 부가적인 기능 제가 한번 설명을 이제 해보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이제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요. 자, 이게 일단은 외관이고요. 자, 이 상태로 되어 있고요. 예. 자, 일단은 제가 이제 그 외관 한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지 이백 외관이 어떤지 한번 좀 제대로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 일단은 제가 오늘 이제 지 이백 한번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외관도 여러분들이 도어락 선택하실 때 기능도 기능이고 아무래도 이제 편리성도 편리성이지만 디자인도 좀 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디자인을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예, 상표명이 있고요. 이지스 지 이백 있고, 그 다음에 번호판이 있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이 카드키, 이제 카드키 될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비상전원 단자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은 이제 에티켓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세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손잡이로, 예, 되어 있고, 손잡이 뭐 감도 뭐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고, 뭐 손잡이가 그렇게 많이 덜렁덜렁 거린다, 뭐 이 정도는 다 되어 있으니까 뭐 그래도 나쁘진 않고요. 예, 그리고 뒷면으로 이제 보시면, 뒷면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여기 이게 건전지 커버 제가 열어볼게요. 자, 열어서 이제 여기 보시면, 예, 이게 화면이 약간 좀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 예, 이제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이제 비밀번호 등록 뭐 이제 그렇게 기본적인 사용 방법이 나와 있죠. 예, 비밀번호 등록하는 방법은 등록 버튼을 누르고 비밀번호를 세 자리에서 열두 자리로 입력. 보통 요즘에 비밀번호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도어락이 웬만하면 허수 기능이라는 게 있어서, 예, 허수 기능이라는 게 있어서 보통 세 자리부터 가능하세요. 예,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 이제 카드키 등록하는 방법 나와 있죠. 예, 그래서 버튼이 좌측 버튼 있고 우측 버튼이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건전지 교환 시기 알림. 건전지 교환 시기는 문이 닫히고 열릴 때마다 보니까 여기 학교종이 땡땡땡이라는 그 동요 있죠. 예, 그 멜로디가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건전지 이렇게 삽입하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좌측 버튼, 우측 버튼 있습니다. 예, 여기 자세히 보시면 좌측 버튼은 여기 일 번 버튼이네요. 그리고 우측 버튼이 이 번 버튼. 이게 비밀번호, 이게 카드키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핀이 있거든요. 예, 이거는 보면 이제 무선 연동 통신팩 낄 수 있는 자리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쪽에는 이제 무선 연동 통신팩, 그 다음에 여기는 블루투스 통신팩, 블루투스는 말 그대로 핸드폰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거 있죠. 예, 그런 거 이제 꼽을 수 있는 게, 그래서 두 개를 꼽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예, 뭐 이거는 저는 뭐 괜찮다고 봅니다. 보통 대부분 미들주키 한다고 그러면 기능을 아예 없애버린 경우가 많은데, 어, 그래도 이번에 다행히도 이렇게 하이원 플러스에서는, 예, 이런 거를 다 놓네요. 예, 저는 이거 아주 좋다고 봐요. 좋다고 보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은색 버튼은 수동 모드, 그러니까 이제 보통 회사에서도 이렇게 도어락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 같은 경우는 계속 열고 닫을 때마다 잠기는 게 귀찮으니까 그냥 수동 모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수동 모드로 사용하신다 그러면 이 버튼을 누르고 닫음으로써 이제 문을 열고 닫고 하시는 경우가 계시고요. 그리고 보통 집에서는 거의 쓸 일이 없겠죠. 집에서는 그냥 핸들만 내리시면 이렇게 문이 열리시니까요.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비밀번호 한번 바꿔 볼게요. 일단은 비밀번호가 이제 일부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밀번호가 이제 뭐 일부터 영 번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비밀번호는 보통 열두 자리까지 가능하거든요. 예, 열두 자리까지 가능한데, 보통 요즘에 아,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허수 기능이라는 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바꿀 필요는 없다. 예, 그래서 제가 요번 영상에서 한번 그러면 허수 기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뭐 에버넷이나 뭐 아니면 <coughs> 유니코, 뭐 이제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허수 기능을 다 하게 되었는데, 어, 하이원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허수 기능을 하려고 그러면 세팅을 해야 되더라고요. 세팅하는 방법이 뭐 어렵진 않고요. 여기 사용설명서, 여기 사용설명서 보시면 허수 기능 옵션 되어 있죠. 예, 허수 기능 open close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릅니다. 그리고 번호판에 이 번을 누릅니다. 예, 이러면 허수 기능이 이제 해제가 되는 거거든요. 예. 아, 해제가 아니고 세팅하는 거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 상태에서 얘를 삼 초 동안 누르고 그러면 소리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 번 띠리링 소리 났죠. 자, 이러면 허수 기능이 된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현재 비밀번호가 일, 이, 삼, 사거든요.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다른 번호 막 누르다가 마지막에만 제 번호가 들어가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보셨나요? 예. 허수 기능도 이거 말 그대로 이제 번호가 제한이 있는데 말 그대로 한 스무 번까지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이렇게 해서 다른 번호를 막 누르다가 마지막에만 제 번호가 들어가면 됩니다. 이게 허수 기능. 그래서 제조사마다 저도 다 파악을 못했는데 예전에는 허수 기능이 앞에 들어가도 되는 경우가 있었었는데 지금은 모르겠네요. 얘도 한번 해볼까요? 삼, 사 일단은 그 다음에 다른 번호 눌러볼게요. 어, 되네요. 얘 같은 경우는. 예. 어, 좋, 좋네요. 딱. 예. 딱 좋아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현재 비밀번호가 일, 이, 삼, 사예요. 그럼 제가 일, 이, 삼, 사를 누르고 한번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다른 번호 누릅니다. 자, 예, 그럼 허수 기능이 앞에도 들어가도 되고 뒤에 들어가도 된다는 거죠. 예. 오, 잘 만들었네요. 괜찮네요. 여기에다가 저는 딱 이 비상키, 비상키만 있으면 저는 딱 좋다고 했었는데, 아, 비상키가 없네요. 그게 아쉽다. 자, 그리고 이제 카드키 등록 한번 해볼게요. 제가 뭐 카드키 등록하는 방법도 나와 있는데 어렵지는 않으니까 일단은 안쪽에 이 번 버튼 누른다고 했죠. 문을 열어놓고 해야 되니까 열어놓고 잠깐, 예, 열어놓고 이 번 버튼 누른 상태에서, 네, 카드키를 소리가 나죠. 예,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하고요.
자, 마지막에 별표 됐죠? 자, 그러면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겠죠? 지금은 이렇게 샘플 때니까 문 잠그고 테스트 하는데, 여러분들 같이 때는 이렇게 열어놓고 테스트 하세요. 아니면 안에 한 분 꼭 계시던가. 이게 이것 때문에 제가 비밀번호 잘못 입력하셨거나 카드키 잘못 입력하셔가지고 설치하고 그 다음에 십 분 뒤에 바로 가서 파손한 적도 있으니까, 예, 이렇게 해서 카드키 대볼게요. 열리죠? 자, 얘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잠겨. 네. 요즘 도어락 같은 경우는 대부분 제가 열었는데도 그냥 이게 아무렇지 않게 그냥 이대로 있으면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되면 다시 잠기게 되어 있어요. 예, 이 상태에서 얘 한번 대볼게요. 예, 되죠. 네, 이 상태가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얘는 무음 기능도 좀 편리하게 좀 할 수 있다고. 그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 보시면 비상전원 단자 바로 옆에 검은색 버튼이 있어요. 예, 이 버튼이 만약에 집에 좀 조용히 들어가고 싶다, 밤에 특히나 술 먹고 이제 회식하고, 그때 저도 이제 뭐 제가 술을 안 먹는데 하여튼간 뭐 친구도 만나고 좀 늦게 들어가고 싶다, 이제 그럴 경우에 이제 그렇게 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이 버튼, 검은색 버튼 한번 누르면 불이 들어올 거예요. 네, 비밀번호 이렇게 누르고요. 소리가 안 나죠. 이렇게 해서 그러면 그냥 기계음만 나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잠길 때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잠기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일회성이에요. 일회성. 이런 식으로 해갔을 때 잠그면 또 소리가 나죠. 예, 이런 식이라 보면 됩니다. 어, 이거 편리하게 잘 해놨어요. 아주 이런 거는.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도어락은 에이에스는 여기 보시면, 자, 이 아래 보시면 이제 에이에스 번호 나와 있고요. 예, 나와 있고, 그리고 사용설명서 여기에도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에이에스는 이십사 시간이에요. 모든 도어락 회사는 이십사 시간 에이에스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혹시라도 만약에 바깥에서 문이 안 열린다, 뭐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접수가 가능하시고요. 예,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나오죠. 예, 이제 푸시풀 주키, 핸들 주키, 푸시풀 미니 주키, 뭐 미니 주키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어, 다음에는 한번 여기 푸시풀 미니 주키라는 게 있거든요. 예, 이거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는 좀 나쁘지가 않더라고요. 오픈 방식이 쓰리웨이 방식이에요. 쓰리웨이 방식이 말 그대로 뭐냐, 비밀번호, 카드, 비상키 방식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도 제가 한번 설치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기능 같은 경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저도 봤는데 일단은 저희가 이게 지삼백이잖아요. 이 지삼백, 그 다음에 지이백, 그리고 얘, 얘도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예, 괜찮고, 얘 같은 경우는 어, 쓰리웨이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아직 못 봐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하이원플러스 미들주키 G 이백 한번, 예, 기능 설명까지 다 했습니다. 예, 일단 이것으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